퍼터 거리감 한번 보겠습니다. 오.
도선생님, 퍼터 들고 또 뭐해?
응. 나 편집 도와주는 그 후배 알지? 잘하는 후배가 있는데 얘가 실력이 좋거든. 그래서 내가 살짝 살짝 요즘 골프 시작했다고 해서 같이 라운딩을 나갔는데 스윙은 그럴싸한데 퍼팅 진짜 안 돼. 홀 근처 가면 싹 다 놓치더라고.
아우, 원래 초보 때는 퍼터 연습은 생각도 못 하잖아.
그래서 구독자 1000명도 넘었겠다. 너무 고마워서 선물하려고 퍼팅 연습기를 하나 샀지.
퍼팅 연습기?
응.
아, 그거 잘 안 하게 되던데.
그래서 이걸 샀지. 바로 제로첫 디지털 퍼팅 연습기. 안녕하세요, 돈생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진짜 퍼팅 감각을 잡을 수 있는 스마트 디지털 퍼팅 연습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골프를 막 시작하셨거나 골프를 좋아하는 분께 드릴 선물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제품 제로첫 주목하셔도 좋습니다.
오? 디지털이네? 근데 그냥 거리만 알려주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내가 샀겠어. 훨씬 디테일하지. 14개의 고정밀 센서가 공이 지나가는 순간을 인식을 해서 거리, 방향, 속도 이걸 다 0.1 단위로 정확하게 측정을 해주지.
오, 그럼 내 퍼팅이 정확한지 바로 보이겠네.
그렇지. 화면에 뜨니까 내 스트로크 습관이 바로 보여. 게다가 리턴 기능이 있어서 공이 자동으로 돌아오지. 공을 굴리고 줍고 왔다 갔다 반복하는 그런 귀찮음이 없어.
<laughs> 이게 무슨 리턴 기능이야. 완전 아날로그식이네.
왜? 게으른 골퍼한테 딱이지.
그래, 짧아서 도망 안 가고 오히려 편하긴 하다.
자, 그러면 우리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까? 본체 앞쪽에는 두 개의 작은 센서가 있는데 왼쪽은 거리를 변하게 만들 수 있고 오른쪽 센서를 건드리면 그린 스피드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 다양한 상황을 스마트하게 연습을 할 수가 있지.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이다 싶으면 본체 뒤쪽에 있는 빨간 버튼을 꾹 눌러주면 크게 화면이 변하게 되는 거지.
그린 스피드까지 조절된다고? 진짜 집이 미니 퍼팅존이네.
그렇지. 이렇게 작지만 최대 20m까지 연습이 가능해. 크기도 컴팩트해서 집에 두고 써도 자리를 크게 차지하지 않고 정리를 해도 간단하지. 실제로 너무 작아서 어디 뒀는지 못 찾을 뻔했다니까.
네, 알겠어요. 책상 위나 좀 치우고 그런 말씀하세요.
못된 것.
그리고 진짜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새 소리나. 아, 여기서 나는 거구나. <laughs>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제로첫 어플을 깔고 스크린 골프처럼 연습을 할 수가 있어. 평지 연습부터 경사 그린까지 세밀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그린 스피드도 느린 그린부터 빠른 그린까지 완벽하게 세팅이 되지. 데이터도 기록이 돼서 나의 발전 속도도 체크가 가능하고.
데이터도 남고 실력도 늘고 완전 퍼팅 전용 스크린 골프네.
혼자 하는 연습도 재밌지만 대결 모드가 진짜 꿀잼이야. 친구나 가족이랑 점수 내기 하면 집이 순식간에 스크린 골프장이 된다고. 운동도 되고 경쟁도 되고 이 정도면 집콕 골프장 맞지 않아?
<laughs> 나랑 한 판 해.
아, 좋아. 한번 붙어. 너 뭐 걸래?
나?
그래.
뭐 소고기 한 판 어때?
<laughs> 두 판은 있어야지. 너 가족들 다 데리고 와.
들어갈 때까지.
나는 이걸로 해. 나는 내 거. 드라이브는 쇼고 퍼터는 돈이란 말이 있죠. 골프 치시는 구독자 여러분, 다음 골프 라운딩에서 친구들 주머니를 탈탈탈 털어버릴 수 있는 스마트 디지털 퍼팅 연습기 제로첫 어떠세요?